예, 오리엔트정공, 예, 종목번호 공육오오공구. 이 종목은 아, 제가 시가총액 때문에 시가총액이 너무 낮아서 일부러 분석을 안 해드렸거든요. 제가 충분히 미리 봤는데도 분석을 안 했는데, 안 했더니 잡히질 않아. 씨. 이게 지지선에서 잡히지가 않아. 이것도 미리 그려놨으면 이거 잡힌 건데 미리 못 그렸어요. 제가 이거 뜨고 나서 여기서 좀 눌려서 잡혔으면 여기서 꼬리 달고 잡히면 딱 좋은데, 딱 좋은 그림인데. 예? 왜냐면 점상 두 번 보내고 상 한 번 보내고 상을 이런 식으로 보내면 잡을 기회가 뜬단 말이에요. 뜨는데 아예 그런, 그런 게 안 뜨고 그냥 확 가버리니까, 가도 어떻게 가냐, 이거 보면 밑에 걸려있죠. 근데 이걸 잡았다고 표현하면 완전 양아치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 보면은, 분봉을 보면 이렇게 가버려요. 이걸 잡았다고 표현해? 어떻게 잡았다고 표현해? 그러면 양아치가 되는 건데 제가. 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어디있지? 이건가? 어느 거야? 어? 여기쯤에도 봐요. 이거, 이거 바로 끌어올려 버리잖아. 이거 거래량 몇 개 안 터졌잖아요. 이제 핸들링 들어가는 거지. 지금 이게 뭐냐? 구천구백팔 원. 지금 거의 여섯 배 근처예요. 오, 그러니까 저가 대비, 저가 대비 여섯 배 정도 근처예요. 지금은 이제 한번, 한번 흔들 수 있다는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이거를 해드리는 건 일단 지지선 하나 그려드리고, 한번 흔들 수 있다는 거 미리 언급해드리고, 만약에 보유하신 분이 있다면, 만약, 만약에 운이, 운이 좋게 보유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clears throat> 수익 실현 포인트를 잡아보시고, 예. 물론 이대로 쭉 끌고 올라가면 좋겠죠. 얼마나 아름답겠어. 그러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 예, 상한가 갔으니까 좀 이렇게 많이 먹었다면 좀 손실을 어느 정도 보면은, 그러니까 어, 시가 대비라, 아, 종, 전일 종가 대비라던가 아니면 제가 그려드린 지지선 대비라던가 해서 어느 정도 눌릴 경우에는, 예, 수익 실현하시고 다시 매, 매수 포인트를 잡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제가 이걸 해드리는 건 보유하신 분들은 뭐 그렇게 하는 거고, 저는 이거를 제가 분석한 이후에 잡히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이거 안 잡혔으니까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 추후에, 추후에 제가 다시 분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게 마지막, 마지막 분석해드리는 내용이고, 어, 더 봐드릴 수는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뭘 봐줘. 그죠? 지금 이쯤 되면 한번 흔들어 줘야지. 아무리 시가총액이 낮은 상태에서 끌어올렸다 해도 이건 너무했지. 너무 선 넘었지. 이거 개미가 얼마나 달라붙었겠어요. 달라붙지도 못했어요. 내가 봤을 때. 별로 달라붙지 못했다는 거죠. 지분이 어떻게 돼? 삼십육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언제 매수했어? 이거? 이십일 년? 이십일 년? 이십일 년 언제야? 이십일 년 십이월 육 일? 여기서 매수했네. 아, 씨, 양아치 새끼. 아, 양아치라고 표현하면 안 되겠죠. 어쨌거나 대주주니까. 여기쯤 매수한 건데, 지금 여기쯤 매수했으면, 일단은 여기쯤 매수했으면, 아, 정, 전고점 부근까지는 가겠네, 은근히. 뭐 일단 이게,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지분이 중요한 건 아닌데, 지분이 어디서 매수했으면 어디 이상은 올리겠다 이런 정도는 대충 감은 오죠. 그런데 흔들 가능성이 있으니까 흔들면 힘들잖아요. 그렇다고 존버를 시켜? 예? 존버 시키면 안 되지. 존버, 존버 시키는 것만큼 무책임한 게 어디 있습니까? 이런, 이렇게 흔드는 종목을. 예? 보세요. 이렇게 끌어올리다가 주저앉히잖아요, 지금. 이거 어떻게 기다릴 거야? 이거 어떻게 기다릴 거냐고. 여기서 이렇게 상승하는데 여기쯤에서 매수했다 칩시다. 예? 이거 어떻게 기다릴 거냐고. 기다릴 거예요? 존버에서? 이거 기다릴 수 있어요? 자기가? 못 기다려, 내가 봤을 때. 이쯤 오면 이제 아우, 바닥이구나 하면서 이제 신용 쓰기 시작하죠? 한번 쭉 내리는 순간 반대매매 다 나가는 거야. 그럼 재산 다 몰수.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부채는 함부로 쓰는 게 아니에요. 네. 이해되시죠? 특히 이런 종목은 부채 함부로 쓰면 안 돼. 다 보여. 걔네들한테. 다 분석한다고 걔네들도. 네. 그 이거 잡을 기회도 없이 이렇게 끌어올렸으면 말 다 한 거지 뭐. 네. 지금 개미 얼마나 따라 들어가지도 못했어. 이제 어 이제 이, 어 이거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이다. 어 이제 급등하면 가치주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이 기업이 뭔가 큰 이슈가 있나 보다. 큰 좋은 뭐 순수익이 상당히 뭐 흑자 전환한다던가 뭐 이런 큰 이슈가 있나 보다. 이렇게, 예? 생각을 한다고요. 그러면서 이제 달라붙는다고요. 완전 주린이들이.
아, 이거 장기로 들고 있으면 돈 될 거야 이러면서. 마치 테슬라 보듯이. 그건 많이 당한 거죠. 테슬라 보듯이 하면. 이거 재무제표 잠깐 봐드릴게요. 전년 동기 대비 이게 작년이 이십억이에요. 근데 올해가 십일, 이 구월 달까지가 십일억이면, 영업이익 기준으로 십일억이면, 이거 끽해야, 어, 잠깐만, 삼으로 남으면, 아니, 그냥 사억이라 칩시다. 삼, 사, 십이. 예, 해서. 삼억이라 치고 삼억 붙으면 얼마예요? 아니, 사, 사, 사억 붙으면 얼마예요? 십오억이죠? 작년 대비 떨어졌죠? 예? 작년 대비 떨어졌어요. 자, 보십시다. 자산. 자산도 지금, 어, 지금 얼마야? 구백에서 구백오십칠억이죠. 그런데 부채도, 어, 부채. 아, 자본. 자본 대비 부채가 더 많죠? 지금 현재. 이건 자산이니까. 자본 대비 부채가 근 일 점 오 배 정도 돼요. 일 점 오 배 정도 부채가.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인 재무제표가 그렇게 아름답지 않다. 예. 투자 활동은 하나? 투자 활동은 어디다 하는지 어떻게 알아? 아니, 차라리 설비 투자를 하면 공장을 세운다던가 어디 이제 <clears throat> 어디 그러니까 어, 베트남이나 이런 데다가 공장 설비, 설비 투자를 한다던가 그러면 그 땅이나 이런 것들이 자산으로 잡히잖아요. 자산을 잡히면서 감각상각을 하고 그 자산이 잡히면 그 자산이 당연히 땅이니까 땅하고 건물이니까 당연히 단가가 올라가겠죠. 경제가 성장하는데. 네? 머니가 아니잖아요. 돈이 아니잖아요. 돈은 지폐는 성장, 어, 경제 성장이 일어나고 이러면 물가가 상승하면 돈의 가치는 하락해요. 당연히. 근데 땅으로 갖고 있으면 당연히 방어가 되겠죠. 그 돈의 가치는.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예? 일가 일단은 가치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이거를 안 보고 그냥 사람들은 이슈만 보고 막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렇게 상승하면은 어 이거 가치가 있나 보다. 이거 뉴스 때렸네. 테마주구나 이거. 이재명 오세훈 테마주야 이거? 테마주라 칩시다. 예, 테마주라 칩시다. 예. 저 지금 여태껏 분석한 것들 다 테마주 같은 거 확인 안 하고 분석한 거예요. 근데 이게 테마주라 칩시다. 이렇게 상을 점으로 마감했다 칩시다. 상을 테마주가. 그럼 이게 주포가 안 들어오고, 예? 그냥 천만 달이, 예? 일억 달이 이런 사람들이 이걸로 <clears throat> 상을 이렇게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천 원에서 오천사백 원대까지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주포가 없이? 세력이 없이? 그 세력이라는 게 뭐냐면 돈을 많이 핸들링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이 이렇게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테마주란 이유만으로 여러 명이 달라붙어서 못해. 그리고 지금 일단은 이재명은 그렇다 칩시다. 오세훈은 뭔데? 오세훈이 어떻게 해서? 예? 애매하죠. 오세훈은 지금 현 상황이. 예. 아, 여러 명도 껴있네 지금. 아, 이재명 테마주인가 보네. 뭐 하여튼 이거 잡을 기회도 없었고 했기 때문에 제가 어, 요 정도까지만 저항선 요 정도까지만 잡아드리고 어, 저, 저거 하는 걸로 할게요. 네. 이재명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만약에 이재명이 된다, 그때는 무조건 던져야 돼요. 안철수 테마주 잠깐 볼까요? 옛날 안철수 테마주. 아, 이게 완전 양아치였던 게 뭐냐면 얘가 이거예요. 이거. 이때 완전 양아치였던 게 뭐냐면 안철수의 지분의 반을 사회환원 한다고 해서 사회환원을 했어요. 거의 십이만 원대 했을 거예요. 얘가 십이만 원대 했어요. 사회환원 반을 사회환원을 했는데 사회환원을 한 데가 어딘지 알아요? 안철수 재단이에요. 그게 사회환원이야? 네? 새로운, 새로운 기업, 기업을 장악하기 위한 재단일 뿐이지? 네? 그 재단에서 어, 어디다 돈을 썼다는 이슈 봤어요? 본 적 있어요? 없죠? 네. 저는 뭐 정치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런 테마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건 의미가 없다. 누가 뭘 하고 뭐 하고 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이슈로 인해서 한다. 그럼 불확실성이 해소될 때쯤에는 던져야 된다. 네. 이해가 되시죠? 불확실성이 해소될 때까지, 해소될 때쯤에 던져야 된다. 만약에 이거 들고 계신다? 아, 그래. 나는 테마주로, 테마주로 갈 거야. 테마주로 가서 많이 먹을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어, 뭐야. 가지고 있다면, 이거 나중에 수정할게요. 이때껏, 어쨌거나 그걸 가지고 있다면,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거 금방이었어요. 나중에 수정하던 거 할게요. <clears throat> 어, 이걸 만약에 그런 마인드로 가지고 있다면 한번 홀딩 해보세요. 네. 그거는 자신의 선택이니까 나중에 제 말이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만 확인하시면 되니까. 예. 물론 홀딩해서 수익이 많이 내고 있다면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전에, 그러니까 이재명이 어느 정도 가도에 달려서 이게 될 것 같다는 확신이 들 때쯤에는 무조건 던져야 돼요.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순간 이거는 무너져요. 네. 이해가 되시죠? 이게 자연스럽게 무너지면 상관이 없어. 점화가 버리면 문제가 커요. 이렇게 무너지면 빠져나올 수 있지. 바보가 아닌 이상. 물론 안 빠져나온 사람들도 있죠. 왜냐면 아 잠깐 흔드나 보다 또 전고점 뚫겠지. 천년만년 기다리다가 쭉 주저앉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간혹가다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언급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도 있으니까 언급을 해드린 거예요. 그래 일단은 이게 지금 <clears throat> 거의 여섯 배가 다가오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제가 다시 분석을 한다거나 이 지지선 그려져 있잖아요. 그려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업그레이드 잠깐 좀 할게요. 업그레이드는 해야겠다 일단. 응? 오사이육이 아닌데? 뭐지? 사팔 사이팔. 일단 업그레이드 해놓을게요. 이 지지선에 맞춰서 예, 어느 정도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쳤다 싶으면 그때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 이해가 되시죠? 일단 지지선 확인하고 예, 지, 이게 관심 종목이면 저장해 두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사공삼. 어? 칠, 칠, 칠. 거의 비슷한데 예, 일단은 그려드릴게요. 삼, 이, 오.
예, 요 정도 해놓을게요. 요 정도. 요 정도 하고, 어, 나중에 어느 정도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 거래량 좀, 좀 터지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 다시 관심을 갖는 방법으로, 아, 자기 차트에는 이 지지선과 저항선을 다 저장해 놓으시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매수 아직 안 되신 분들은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종목에, 다른 종목 시작하는 종목들도 많은데, 예, 어제 우르르 올렸잖아요. 어제 좀 많이 보여서 많이 올렸는데 그 종목에 관심 갖는 게 좋지, 이거 많이 올라가 있는데 굳이 지금, 예, 관심 가질 이유는 없다, 이렇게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그래서 또 관심 안 가지면 또 <laughs> 안 흔드는 거 아니야? 이것도? 이거 달라붙을 때, 달라붙을 때까지 끌어올리는 거 아니야? 대부분 꼬실 때 어떻게 꼬시냐면요, 이런 주식은 결국에 누군가한테 던져야지 이 사람은 수익이 날 거 아니에요. 이거를 돌리는 사람은 만약에 핸들링 한다 치고 올리는 거야, 무조건. 언더 overshooting 하고. 예? 그럼 overshooting 돼야지. 모든, 모든 기업은 똑같아요. 만약에 삼성전자다. 삼성전자의 예를 들면 삼성전자도 overshooting이 난 뒤에 눌려, 눌려요. overshooting 때는 이제 개인들이 다 받아가지. Overshooting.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개인이 받아, 받, 개인이 받을 수밖에 없는 심리적인 상황을 만들어요. 예. 어, 이거에 관련돼서는, 예, 행동경제학 관련 서적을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어느 정도는, 어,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하는 말이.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만약에 제 동영상을 보신 분은 이거에 관심을 끄셔라. 끄시고 한 며칠 후쯤에 보, 봤는데 좀 눌렸어. 눌렸는데 이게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이런 방식이 있고, 이 방식이 뭐냐? 내 분할을 해서 전고점, 이제 다음날 상승하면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상승, 마지막 상승하고 조정이 왔다 치면 전고점 대비 사 분할을 할 수도 있고 삼 분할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즘에 추세가 삼 분할이긴 한데 사 분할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한 반 정도 부근 내려오면 그때, 예? 관심을 가져도 되겠죠. 아니야, 삼분의 일 정도 내려오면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두고 있다가 지지선 오, 오면은 지지선에서 쌍바닥을 친다. 그럼 한번 매수해 볼 만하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손절 오 퍼센트를 치고, 어, 오 퍼센트 안 날아가면 그냥 홀딩 하면 되는 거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당분간은 관심 갖지 말고 저점 대비 이제 고점이 언젠가 찍힐 거 아니에요? 고점 찍히고 눌릴 때가 올 거 아니에요. 눌리면 삼분의 일 정도 눌렸다 치면 저점 대비 삼분의 일 정도 눌렸다 치면은 그때부터 관망을 하시라는 거예요. 매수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관망을 하라는 의미예요. 이해되시죠? 그렇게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